사무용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빅트랙 2024 브이북 15.6 셀러론 인텔 11세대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노트북은 가벼운 웹서핑, 문서 작업, 화상회의 등 일상적인 사무 작업을 무리 없이 처리할 수 있어 초보자에게도 적합합니다.
Artlist.io.
8GB 램과 512GB SSD를 탑재하여 빠른 속도를 제공하며 윈도우 11 홈이 기본 설치되어 있어 초기 설정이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디자인 또한 세련된 스페이스 실버 색상으로 시인성이 좋고 full HD 해상도로 눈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을 갖춘 노트북은 찾기 힘들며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스러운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